안녕하세요. 캡틴 빈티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. 제가 구독자가 지금 어, 삼백이십 명 정도 넘거든요. 그런데 올해 이제 지금 시월 말이니까 올해 목표가 어, 오백 명 되는 게 목표인데, 아, 좀 형님들 좀 도와주십시오. 저 오백 명, 아, 오백 명 너무한가? 아, 그래 사백 명, 사백 명까지 올해 목표 도와주십시오. 아, 오늘 이제 제가 작업할 게, 어, 안에 실내 내장재 작업할 거거든요. 이거 바꿔야 돼. 이거 엄청 한 삼십오 년 됐을 거 아니에요, 이거. 이게 팔십팔 년식이니까. 그리고 저것도 이건 뭐 털어도 털어도 계속 나오네, 먼지가. 시월 달에 정모 있는데. 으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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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지 봐, 먼지. 아유. 으이씨, 으이씨. 이거 봐라, 씨. 으이씨, 으이씨. 먼지 나온 거 보이죠? 이제 이런 것만, 위에 것만 일단 덮는 걸로. 아, 이렇게 딱 보니까 이제 좀 포니 같죠? 음, 여기는 됐-, 했고, 이쪽은 공조기를 작업을 해야 돼서 일단 열어놨습니다. 이렇게. 오만 원 이상 시키면 이거 롤러랑 이거 공구를 주더라고요. 이게, 이게 홈이 이렇게 딱 파져 있잖아요, 이게. 그럼 이걸 이렇게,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. 이렇게.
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반 붙였어요. 반. 어휴, 빡셔 빡셔. 거짐 이거 하는데 음, 한 두 장 들어가네요. 자, 이제 거의 다 앞엔 다 했어요. 아, 손으로 하는 게 이게 또 자르기가 쉬, 쉬워요. 다른 제품은 이 칸이 이렇게 네모칸 돼 있잖아요. 그럼 이걸 <clears throat> 이렇게 대, 대고 그냥 자르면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제 부분 부분 이제 딱 또 잘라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나가야 돼. 이제 마무리. 아, 근데 빡세. 가죽은 마무리 다 했습니다. 이제. 어우, 빡시네 빡셔. 이제 공조기 다 조립했고 이제 이제 거의 완성했습니다. 다 이제 고장했는데 다행히 이 뒤하고 이쪽 잘 맞네. 밑에 어떻게 됐는 거야?
칠을 했으니 일단은 도로주행 한번 해봐야 되겠네. 뭐 방지턱 우리 동네 시골이라 많거든요. 어, 괜찮은 것 같죠? 흔들림이 거의 없네요. 방지턱 넘어가도.